마케팅이라고요? 온라인 마케팅을 한마디로 하면 컨텐츠 마케팅인데 내 컨텐츠는 온라인 마케팅 무료 교육이라는 컨텐츠예요. 근데 여러분들은 뭔가면 1인 지식기업이라는 컨텐츠, 보험이라는 컨텐츠, 카페라는 컨텐츠, 농산물 취급하는 컨텐츠 다 컨텐츠가 있어요. 그죠? 다 컨텐츠가 있어요. 자기 컨텐츠. 이 자기 컨텐츠 <coughs> 고객, 무슨 고객이? 잠재 고객이 반응하게끔 해요. 그죠? 반응해야 뭐가 일어나는가 하면 수익 창출이 일어나요. 반응해야. 반응하지 않으면 수익 창출이 일어날 일이 없어요. 그러면 온라인 마케팅 무료 교육에 있어서의 반응으로 해서 수익 창출이라는 건 뭐예요? 나는 지금 수익 창출은 그냥 난 내 돈 써가면서 내 수익은 뭐예요? 내 수익은 지출해가면서 하고 있잖아. 그럼 나한테 수익 창출은 뭐예요? 그렇죠. 수강 듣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죠. 맞나요? 틀리나요? 네. 맞죠? 그러니까 봐봐요. 이걸 이제 빨리 이해하신 거란 말이에요, 여러분. 그러면 이거는 이 수강생들이 많이 나타나야 수익 창출된 거죠. 실제 돈 버는 게 아니지. 실제 돈 버는 게 아니지만 저기 온라인 마케팅은 컨텐츠 마케팅인데 잠재 고객을 반응시켜서 구매 전환을 일으켜 수익 창출되는 것이 온라인 마케팅의 본질이라면 무료 교육 같은 여기에서의 수익 창출은 수강생들이 내 강의를 많이 듣는 게 수익 창출이랑 똑같은 거죠.
네.
오케이. 그러면 지금 오늘 이 아주 아주 중요한 강의의 목적 이 시간에 동영상 만드는 게 뭔가 하면 온라인 마케팅 무료 강의를 누구 것으로 가져간다고 그랬어요, 지금. 내 것으로 가져가서 내가 그걸 내 아이템이에요. 본인 거예요. 본인 컨텐츠로 가져가서 이걸 동영상으로 내보내면, 만들어서 내보내면 누가 반응해야 돼요? 고객이 반응해야 되죠. 고객이 반응하면 어떤 그 반응이 뭐예요? 그 반응이 뭐예요?
나도 들어가겠어.
나도 이 강의 들을 수 없나요? 수강 문의가 들어오거나 예약이 들어오거나 상담이 들어와야 되겠죠.
네.
그렇게 들어오는 순간 대박이란 말이에요. 그렇게 대박이 나듯 내 아이템, 각자 아이템 있죠. 각자 아이템을 반응하게 만들어서 연락이 오고 상담이 오고 문의가 들어오면 대박이에요? 쪽박이에요?
대박이에요.
지금 그거 가르쳐 주는 거란 말이에요. 그거.